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저는 지금 밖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서는 공사를 하고 있어요. 아주 시끄럽네요. 이런 환경에서 듣기 좋은 헤드셋 리뷰를 준비했기 때문이죠. 작년에 제가 에어팟 long-term 리뷰했던 거 영상 혹시 보셨어요? 그때 제가 정말 수많은 분들한테 용기를 줬다고 들었어요. 당시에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어? 저 수상한 여자가 쓰는 걸 보니까 나도 저 콩나물을 사야겠다! 그래서 일 년이 지난 이번 가을 제가 여러분한테 뽐뿌를 넣어보려고 하는 제품은 바로 소니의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쓰리입니다. 솔직히 저한테 좀 비싸서 되게 망설이다가 샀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이 아이유 헤드셋 살까 말까 망설이고 있으면 그냥 사세요. 지금 가성비를 따질 때가 아니에요. 어차피 살 거라면 하루라도 더 빨리 사서 이 시끄러운 세상에서 해방되는 것이 바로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제가 사무실에서 일할 때도 쓰고 비행기 탈 때도 쓰고 영상 편집할 때도 써봤거든요. 지금부터 솔직하게 느낀 장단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노이즈 캔슬링 성능. 여러분, 저는 오디오 전문가는 아니에요. 어떤 제품이 최고의 음질인지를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듣고 싶지 않은 소음을 깔끔하게 차단하면 할수록 좋은 게 노이즈 cancelling이죠. 그런 면에서 이 천 엑스 마크 쓰리는 일상 소음을 굉장히 즉각적으로 드라마틱하게 줄여주는 헤드셋입니다. 몇 가지 상황에서 이어패드 안에 마이크를 넣어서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좀 테스트해봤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 지하철역 인근에서 창문에서 들려오는 외부 소음, 그리고 사람이 많은 카페에서 측정한 소음, 지하철역 안에서 측정한 소음. 어떠세요? 되게 즉각적인 효과가 있죠. 원래 노이즈 캔슬링 기술은 비행기 엔진음처럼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저음을 차단할 때 효과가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맨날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 광고 사진 속의 모델들이 비행기 비즈니스석 같은 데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듣고 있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일상에서 발생하는 노이즈는 더 다양하고 복합적이잖아요. 제가 일상에서 가장 괴로워하는 소리는 우리 에디터 M이 타자 치는 소리랑 우리 에디터 M 목소리거든요. 저한테 말을 막 걸진 않는데 타이핑을 막 화난 사람처럼 타닥 타닥 탁 이렇게 하고 혼자 콧노래를 부르고 혼잣말을 되게 많이 해요. 정말 옆자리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으로서 쉽지 않아요. 내가 사십만 원이 넘는 노캔 헤드셋을 산 이유가 자기 때문인 걸 우리 대표님이 알아야 할 텐데. 비행기 안에서 테스트해봤을 땐 당연히 진짜 좋았고요. Dual noise cancelling도 인상적입니다. 헤드폰 안팎으로 반복되는 저음역대 소음과 전체적인 소음을 모두 파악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소리가 들려오는 번잡한 환경에서 아주 효과적입니다. 제가 주말에 영상 편집을 할 때 써봤는데 이전에 쓰던 제품보다 확실히 노이즈 cancelling이 훨씬 더 강력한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주변 소음과 관계없이 영상 속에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랑 목소리를 계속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 얘가 아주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소니가 원래 잡기능을 많이 넣어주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노캔 관련 기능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유용한 것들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한참 쓰고 있다 보면 어느 순간 약간 그 노캔 약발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사람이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헤드셋을 쓰고 있는 상태도 달라지고 머리를 뭐 중간에 풀고 있다가 묶었을 수도 있고 안경을 썼을 수도 있고 또 뭐 자세가 막 이렇게 바뀌었을 수도 있죠. 되게 변수가 많은데 그럴 때는 개인 노이즈 캔슬링 최적화 모드를 실행하면 됩니다. 띠, 띠. 먼저 헤어스타일 같은 착용 조건을 측정하고 대기압을 측정한 뒤에 분석해서 현재 상황에 가장 맞는 노이즈 cancelling을 제공해 줍니다. 스마트폰 앱에서도 실행할 수 있지만 여기 왼쪽 뒤쪽에 있는 노이즈 캔슬링 버튼을 길게 눌러도 됩니다. 아, 여러분, 이거 하고 나면 바로 즉각적인 차이를 느낄 수 있어요. 약발이 확 오는 느낌? 너무 좋아. 노이즈 캔슬링 정도를 스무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주변에서 부르는 소리를 너무 못 들으면 사무실에서 눈치 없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 상황에 맞게 조절하면 됩니다. 저는 어떻게 쓰냐고요? 항상 노이즈 cancelling을 최대치로 놓고 써요. 주변 소리야 들리든 말든 이래야 내가 <laughs> 이거 가격을 뽕 뽑는 것 같아가지고. 또 소니가 계속 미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일시적으로 음악 소리를 줄이고 바깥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Quick Attention 기능이거든요. 어떻게 쓰냐면 헤드폰을 벗지 않고 오른쪽 하우징에 손을 이렇게 올리면 즉각적으로 바깥 소리가 잠깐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치키치키. 편하라고 만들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약간 뭔가 너무 첨단의 사람 같은 느낌? 너무 미래에서 온 것 같은 터미네이터 같은 느낌이 있어서 약간 오그라든다고 해야 되나? 또 오른쪽 하우징에 터치 센서가 있어서 가볍게 swipe하는 동작으로 이렇게 볼륨을 높이거나 다음 곡으로 넘기거나 재생, 멈춤, 뭐 전화 받기 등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터치패드 기능을 아주 잘 쓰거든요. 이렇게 볼륨 높이고 다운하고 조절할 때 아주 꿀이에요. 천 엑스 시리즈 첫 번째 제품을 썼을 때는 이 터치패드가 너무 민감해가지고 오작동이 많았는데 전보다는 좀 개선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지금도 이렇게 벗고 끼고 하다가 원치 않게 터치패드가 조작이 되는 경우가 아직도 많긴 합니다. 이 기능은 편리하긴 하지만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어, 음질 얘기를 해볼까요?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전작보다도 음질이 많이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저음이 풍부하고 약간 전작에서 조금 오래 들었을 때 먹먹한 소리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풍성해졌다고 해야 할까요? 이 제품을 보스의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인 큐씨 삼십오와 많이 비교하시더라고요. 음질이나 착용감 부분을 차치하고 순수하게 노이즈 캔슬링 성능만 비교하면 저는 소니의 승리인 것 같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착용감으로 넘어가 볼까요? 소니 천 엑스 시리즈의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나 음질은 전부터 계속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계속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 착용감이에요. 저도 이 첫 번째 시리즈는 꽤 오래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장시간 끼고 있으면 좀 두통이 있었거든요. 마크 쓰리에서는 이어패드 두께는 줄이면서 크기가 좀 커졌고 내부가 더 깊어졌어요. 저는 평균보다 귀가 조금 작은 편이라서 이걸 쓰면 이어패드 안으로 귀가 쏙 들어가면서 완전히 덮여요. 덕분에 귀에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오래 쓰고 있어도 걸리적거리거나 통증이 오는 현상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어패드 쿠션이 엄청 말랑말랑하고 따뜻해요. 지금은 추워서 괜찮은데 솔직히 여름에는 난 더워서 못 쓸 것 같아. <laughs> 미국 가는 비행기에서 열 시간 넘게 착용해봤는데 답답하다는 느낌은 당연히 들었지만 전처럼 막 머리를 조인다는 느낌까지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스의 큐씨 삼십오 사용자들의 머리에 강제로 씌워서 어떠니? 하고 테스트해봤을 때 아직도 착용감은 보스 쪽이 조금 더 편하다는 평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제가 원래 보통 전자기기 리뷰를 하면 디자인 언급을 제일 먼저 하잖아요. 근데 이 영상에서는 이제야 디자인 얘기를 하네요. 왜냐면 여러분 딱히 말할 게 없어요. 그냥 블랙이에요. 블랙에 copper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갔고요. 특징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착용하면 어때요? 대표님 어때요?
요다 같아.
요다 같습니다. 네, 요다 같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쓰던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은 비츠의 스튜디오 쓰리 와이어리스였는데 그 제품이랑 비교해봤을 때 노캔 성능은 좋지만 스타일은 좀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스튜디오 쓰리가 머리에 약간 착 붙고 컴팩트한 액세서리 같았다면 얘는 정말 귀에 오디오를 매달고 다니는 느낌? 하지만 그 외의 점들은 천 엑스 마크 쓰리가 훨씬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약간의 요다 같음은 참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무실이나 비행기, 카페에서는 요걸 쓰는데 이동할 때는 보통 애플 에어팟을 씁니다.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케이스가 납작한 편이라 가방에 넣기 편했고요. 케이스 디자인도 예뻐요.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씨로 충전잭이 바뀐 것도 브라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테레오 케이블까지 제공됩니다. 통화 품질이 전작에서 좀 구리다는 평이 있었잖아요. 테스트를 해보니 주변 소음 없이 목소리가 깨끗하게 들리긴 하는데 역시 일반 통화보다는 좀 답답하고 볼륨이 작게 들린다는 에디터 M의 평이 있었습니다.
대표님, 나 이거 헤드셋으로 전화한 건데 잘 들려?
음.
어, 잘 들려.
그래? 우리 오랜만에 통화나 할까?
어, 아니, 나 지금 바빠가지고 미팅 가야 되거든.
왜 뭐 하는데?
끊을게.
어, 왜?
어, 아니, 어, 어.
여보세요?
또 기존에 에어팟을 계속 써왔기 때문에 애플 기기들 간의 연결이 에어팟만큼 좀 유기적이지 않은 거는 저로서는 조금 답답했어요. 십 분 충전으로 최대 다섯 시간 쓸 수 있고요. 완충 시 삼십 시간 정도 플레이할 수 있는 배터리 성능이라서 휴대하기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달 동안 쓰면서 느낀 장단점을 정리해봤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나만의 공간, 나만의 시간이 점점 더 소중해지잖아요. 필요한 소음을 차단할 수 있고 내 시간과 내 공간을 좀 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천엑스 마크 쓰리 광고 보셨어요? 아이유가 공사장에서 <laughs> 음악 듣는 거 못 보셨어요? 공사장에서 들으면 공사장 소음이 물론 들립니다. 하지만 노이즈 cancelling을 통해 일상의 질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제품이었어요. 지르세요, 여러분. 나만 당할 수 없지. 질러요. 추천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날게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 안녕. 에디터 H였어요. 가을 추자를 써서 에디터 H. 아, 월화수목금토일.